어느 날 한 화가가 초등학교 학부모 모임에서 그림 하나를 의뢰받았습니다. 자녀의 성공을 주제로 그림을 그려달라는 그런 의뢰였습니다. 부모님들은 화가가 어떤 그림을 그릴까 참 많이 기대했습니다. 자녀들의 성공을 위한 그림이라면 아마 자녀들이 멋진 어떤 수상의 장면이나 또 무대 위에서 상을 받거나 또 대학 교정에서 졸업장을 수여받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며 그런 그림을 생각했습니다. 며칠 뒤 공개된 그림 속에는 제가 그림을 보여줄 수는 없지만 이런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햇빛이 내리쬐는 들판 한가운데 아이가 큰 나무 그늘 아래에서 편안하게 책을 읽고 있는, 그리고 멀리에는 그 나무를 심었던, 그리고 그 나무를 가꾸었던 부모님이 조용히 아이를 바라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아이들의 그늘이 되어주는 이것이 바로 아이들에게 크나큰 성공이다. 이렇게 화가는 생각했던 것이죠. 말 그대로 성공이란 아이가 편히 쉴 수 있는 그늘을 만들어주는 부모님의 어떤 사랑, 이것이 바로 성공임을 이 그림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그림을 보고 어떤 어머니가 참 맞다고, 우리는 아이들이 잘 되기 위해서 잘 되기를 바라면서 막 열심히 분주하게 뛰고 막 앞서 행하기도 하고 아이들 이래야 된다 막 잔소리도 하고 그랬지만, 정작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정말 말없이 그늘이 되어주는 그런 부모라고 이렇게 깨닫는 어머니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는 혼자 자라가지 않죠. 그들을 만들어주는 부모님이 있기 때문에 자녀들은 안전하게 자라고 꿈을 키우고 자신의 인생을 펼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주신 사명은 우리가 앞서 가기는 하지만 때로는 뒤로 서서 그늘이 되어주고 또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받쳐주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그렇게 지지하는 가운데 그 자리에 있어주기만 해도 자녀들은 참 큰 힘이 되고 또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이렇게 격려를 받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을 신실하게 우리 부모님들이 하셨기 때문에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편안하게 기동할 수 저는 있게 되었다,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부모님들은 때로 자녀들에게 참 잊히는 존재로 살아갑니다.
혹은 드러나지 않는 그늘과 같은 그런 존재로 생활하십니다. 하지만 바로 그 그늘 속에서 자녀들은 안전하게 자라고 있고 보호받으면서 또 사랑을 배워가며 삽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지칠 때 쉴 수 있는 첫 번째 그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정말 지칠 때 가장 쉴 수 있는, 마지막으로 찾아갈 수 있는, 어떤 보면 처음으로도 찾아가지만 그래도 내 상황과 상관없이 나를 언제라도 내 편이 되어주셔서 끊임없이 안아주시는 그런 부모님의 품이 있을 때 자녀들은 평안을 느낍니다. 조지 허버트라는 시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힘든 세상 속에서 부모님의 존재는 자녀에게 가장 따뜻한 피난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세상이 등을 돌릴 때 오직 부모만큼은 우리에게 등을 돌리지 않는 그런 존재로 자녀들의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여러분, 시편 121편 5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 이런 구절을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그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보호를 이 시인은 노래하고 있지만 저는 이 시의 고백이 부모님에게도 적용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부모님들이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시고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는 그런 존재로 계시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 이사야는 하나님은 당신을 어머니의 사랑보다 훨씬 더 깊은 분으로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의 사실 배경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원이거든요. 누가 우리를 도울 수 있겠는가? 나는 다 잊혀진 바 되었고 버린 바 되었다. 하나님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절대 너희는 그렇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어머니를 비유로 드세요. 어떻게 어미가 젖먹는 아이를 잊어버리고 태어난 자식들을 내가 기억하지 않겠느냐. 내 손바닥에 내가 너희 이름을 새겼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어머니의 사랑보다 훨씬 더 큰 사랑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는 그 어머니, 부모님의 그 사랑, 자녀에게 어떤 존재로 정말 비춰주고 소개되었는지, 그리고 자녀인 저와 여러분은 부모님의 어떤 그늘 아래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는지, 이 부분을 어버이 주일을 맞아 좀 살피고 그 은혜에 좀 감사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부모님은 우리에게 어떤 그늘이 되어 주셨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첫째는 우리 부모님은 자녀들이 외로울 때 그늘이 되어 주셨습니다. 부모가 계신 것 자체가 자녀들에게는 엄청난 큰 그늘이 됩니다. 나이가 들고 하면은요, 그걸 못 느끼지만 어린 자녀들에게 있어서 부모님의 존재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힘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14절 말씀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시온은 이스라엘을 말해요. 이스라엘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당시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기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잊혀진 존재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안 되는 선지자들이 다 사라져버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고 잊으셨다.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실망, 이 버림받음에 대한 감정을 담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이사야가 그 내용을 들었단 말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처럼 우리 자녀들도 어느 시점에서는 이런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나를 버리고 모든 상황이 내가 잊혀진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을 때가 있죠. 하지만 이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내가 절대 떠나지 않으셨듯 부모는 자녀의 곁을 떠나지 않고 말없이 지켜주는 그늘이 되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가 정말 그 자리에 계신 것 자체만으로 저는 자녀들에게 엄청난 그늘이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과거에 요셉이 애굽에 팔려갔을 때 야곱은 모든 기쁨을 잃고 내 아들이 죽었다라고 정말 하나님 앞, 여러분, 야곱이 얼마나 요셉을 사랑했습니까? 이 막내 아들이죠. 요셉을 색동옷을 입히고 말이죠. <laughs> 이 아들을 그렇게, 막내 아들은 아니네요. 그 밑에 베냐민이 있었으니 그렇게 사랑했단 말이죠. 하지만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고 그 상황을 몰랐을 때 야곱이 요셉이 죽은 줄 알고 너무너무 마음 아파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요셉을 잊지 않았어요. 요셉이 팔려갔지만 그를 잊지 않았다고요. 요셉도 자기를 사랑해 주었던 아버지의 존재를 가슴에 품고 애굽 땅에서 살았단 말이죠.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부모님은 자녀의 외로움을 항상 품고 있는, 자녀들이 어떻게 되었을까? 자녀들이 지금 잘 지내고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부모님들은 살아갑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가 요즘 많이 아프셨습니다. 기도해 주신 덕분에 지금은 걸으세요. 조금씩 걸으시고.
제가 이번에 그 고향에 내려갔다 왔는데 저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니 걸으시고 막 뭘 해주시려고 막 밥을 해주시려고 막 움직이시는 거를 보고, 제가 통화만 그냥 괜찮다라고만 이야기를 들어서 몰랐는데 어머니가 이제 막 걸으시기도 하시고 지팡이 짚고 막 움직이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외부에 나가서 식사도 하시고 이렇게 왔는데 제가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께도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제 어머니를 볼 때마다 항상 그 어머니를 볼 때마다 제가 감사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저희 삼형제는 6살, 8살, 10살이었거든요. <laughs> 제가 6살이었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이 아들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laughs> 키워주신 것. 그때는 몰랐죠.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보니까 사실 얼마나 이 가정들마다 어려운 상황들로 인해서 자녀들을 말이죠, 때로는 고아원에 이렇게 맡기기도 하고 여력이 안 돼서 도망치기도 <laughs> 하고 이런 분들이 주변에 참 많이 있잖아요. 물론 다 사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어머니가 그래도 <clears throat> 포기하지 않고 내가 이 아이들들을 키워야 되겠다 생각하시고 참 시장통에서 일하시면서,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가 참 저도 이제 자녀들을 기르고 있지만 하나의 하나의 길러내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근데 그렇게 홀로 말이죠, 이 일들을 해나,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존재 자체만으로 그렇게 버티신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나도 감사해요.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엄청난 그늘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1장 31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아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부모님들을 통해 우리가 걸어온 길에서 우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다. 저는 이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를 그렇게 안으셨다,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그런 부모님의 그늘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은 외롭지 않았고 당당하게 이 세상에 이렇게 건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헨리 나우엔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랑은 말로 하지 않는다. 부모님의 사랑은 그늘처럼 조용히 아이를 덮어준다. 정말 그늘과 같은 그런 변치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햇빛처럼 따가울 때 우리에게 그늘이 되어 주신 그 부모님의 사랑을 정말 잊어서는 안 된다. 지금도 여전히 부모님이, 어머님이 살아계신 것 자체만으로도 저에게는 큰 위로이자 힘이 됩니다. 한 중년 남성이 밤늦게 오랜만에 힘들어서 고향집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너무 지치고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고 인생이 너무나도 허무하게 느껴져서 고향집에 가자마자 방에 이렇게 딱 눕자 막 눈물이 나오는 겁니다. 잠이 오지 않던 그 밤에 거실에 나가서 물을 마시려고 거실에 나갔더니 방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무슨 소린가 쫙 들어봤더니 어머니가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그런 소리를 듣게 된 겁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시는 거죠. 주님, 우리 아들 지치지 않게 하시고 외로울 때 그늘이 돼달라고, 외로울 때 사람이 아니라 주님을 먼저 찾게 해달라고. 어머니의 기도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들이 그 기도 소리를 듣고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내가 혼자 외롭지 않구나, 어머님이 항상 내 옆에서 기도하고 계시는구나, 다시 새 힘을 얻고 또 직장으로 돌아왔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외로울 때 그늘이 되어주신 부모님께 너무나도 감사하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부모님, 자녀들을 대신해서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부모님은 자녀들이 두려울 때 그늘이 되어 주셨습니다. 인생이 무서워서 벌벌 떨 때 말없이 안아주시는 그늘이 우리 부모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15절 말씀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말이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잊어버린다는 말이 아니에요. 부모님들은, 어머니는 태에서 난 자식, 젖먹는 아이 절대 잊지 않고 그들을 긍휼히 여긴다. 절대 잊을 수 없다, 이런 말이에요. 오늘 본문의 15절은 14절에 대한 하나님의 반론이에요. 내가 버림받았고 잊혀진 바 된 거 아니냐? 절대 그렇지 않다. 그런 위로의 응답이라고 볼 수, 그러니까 14절과 15절이 그렇게 연결되어 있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고 잊으셨다고 생각하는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은 절대 너희를 잊지 않는다 말이지. 그러면서 그 근거로 어머니 사랑을 비유로 듣고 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어머니 사랑보다 훨씬 크다는 거야. 그리고 어머니 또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고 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스라엘처럼, 오늘 이 시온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갑자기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엄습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것 같고 어느 누구도 내 삶을 인정해 주지 않고 갑자기 두려움이 찾아오게 되는, 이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지경에 놓여 있는, 실제 자녀가 성장하면서 가장 흔하게 가장 먼저 직면하는 가장 어려운 감정이 바로 사실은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그 두려울 때 가장 그늘이 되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 부모님이라는 거예요. 부모님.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이 없이 지금까지 어떤 특별한 두려움이 없이 어렸을 때 살아오셨다면 부모님 때문입니다. 부모님이 안 계신 그런 자녀들은 어렸을 때 얼마나 두려울까요? 내 삶을 누가 <laughs> 말이지, 누가 나를 보호해 주지, 이런 생각으로 얼마나 두려움 가운데 세상에 나밖에 없는 것처럼 사는, 물론 그러면서 더 강해져 가지고 성공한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두려움의 감정이 평생 간다고요. 트라우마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그 두려울 때 가장 그늘이 되어주신 분이 바로 부모님이세요. 가정마다 다르겠지만 자녀들이 겪는 두려움의 상황들이 있습니다. 어떤 자녀들은 미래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고, 어떤 자녀는 건강의 문제로 나 이러다가, 어떤 자녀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두려운 문제가 있고, 어떤 자녀는 관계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이 생깁니다. 이런 두려움이 있을 때 기댈 수 있는 부모가 있다라는 것은 엄청난 힘과 그늘이 돼요. 기댈 수 있는 분들이 있다라는 것. 그게 바로 부모의 존재입니다. 부모의 존재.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이사야서 41장 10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는 이 말씀을 하나님께 1차적으로 다 적용을 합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벌벌 떨 때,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보내셔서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부모님이십니다. 부모님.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세상이 두려울 때 부모님이 걱정하지 마라, 내가 있으니까 염려하지 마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머니의 사랑하면은 이 어거스틴의 모니카, 어머니 모니카를 다시 언급하게 됩니다. 방탕했던 아들 어거스틴을 위해서 수년간 기도하면서 그 아들을 기다렸어요. <laughs> 근데 어거스틴이 방랑을 멈추고 돌아옵니다. 어머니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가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회심을 경험합니다. 그러고 난 이후에 어거스틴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내 두려움과 방황을 가슴에 품고 기도로 감싸주었던 그늘이셨습니다. <laughs> 이런 표현을 했어요. 우리가 두려워하는 순간에 정말 누가 우리의 그늘이 되어줄 수가 있냐고요. 부모님이십니다. 모든 부모님이 사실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자녀들이 두려워하는 순간 부모님은 그 자식을 잊지 않고 긍휼한 마음으로 어찌 내가 젖먹는 자식을, 태에서 난 자녀를 내가 잊어버리거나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어머니의 마음은 항상 그런 마음으로 자식을 위합니다. 한 유치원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아이가 유치원에 처음 가던 날, 우리 부모님들도 아마 아이들 유치원 보내줄 때 처음 그때 아이들이 떨어지려고 하지 않잖아요. 엄마 손을 놓지 않으려고 들어갈 때 엄청나게 울고 그래가지고 절대 이게 안 떨어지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한 어머니가 우는 그 아이를 손에 이렇게 유치원 선생님께 이렇게 넘겨주면서 아이의 눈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애야, 엄마 여기 벤치에 계속 앉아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엄마 가지 않는다. 유치원에 여기 내가 여기 앉아서 너 계속 보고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아이 들어가게 하고, 들어가 있으면 아이가 막 울고 있으면 엄마가 계속 벤치에서 손 흔들어주고, 그날 첫날 보낸 그 하루 종일 엄마는 그 벤치에 앉아 있었다고 해요. 두려움의 순간 누가 우리의 옆에 있냐고요. 우리가 힘들고 두렵고 모든 인생의 첫 시작을 하게 될 때 두렵고 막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부모님이 옆에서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옆에 있어 줄 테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우리 부모님이 그늘이 되어 주셨기에 저와 여러분이 큰 두려움이 없이 여기까지 저는 왔다고 믿습니다. 그런 부모님의 은혜를 꼭 기억하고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부모님은 자식이 힘들 때, 힘에 겨울 때에 그늘이 되어 주셨습니다. 모두가 우리를 떠나도 마지막으로 우리 편이 되어 주실 분은 우리 부모님이시다. 잊어서는 안 돼요. 오늘 본문의 16절에 17절 우리 스크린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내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 가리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여러분 이 고대 근동에는요, 손바닥에 문신을 새기는 것, 손바닥에 새긴다, 이것은요 노예가 주인의 이름을 새기거나 또 신전에 있던 봉사자가 신에게 자기 자신을 드릴 때 말이죠, 헌신의 표시에 이런 어떤 그 전례에서 유래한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친히 이스라엘, 그러니까 시온 이스라엘을 내 손바닥에 새겼다. 부모님의 사랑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너를 절대 잊을 수 없는 존재가 되게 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 부모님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녀들을 마음판에 새기시고 손바닥에 새기시고 말이죠. 부모님의 자녀들을 향한 마음이 그렇습니다. 물론 부모님마다 손바닥에 자녀들의 이름을 새기고 다니시는 분들은 없지만 자녀들의 사진을 지갑에 넣어 가지고 다니시는 그런 분들도, 지금 이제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스마트폰을 보면은, 사실 제가 스마트폰을 한 번씩 정리할 때가 있거든요. 스마트폰을 정리하다 보면 제 사진은 거의 없어요. 전부 자녀들 사진. 그렇지 않습니까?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사진을 항상 넣어 다니고 그 사진을 보면서 기도하고 이런 마음으로, 오늘 내가 네 이름을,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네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이런 것들이 참 부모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과 부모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비추어 줍니다. 그런 부모님이 자녀들이 힘들 때 항상 자녀의 편을 들어주십니다. 부모님들은 내가 죽을지언정 자녀의 힘든 모습을 보고 쉽지 않은 게 부모님의 마음일 때가 있습니다. 모세 어머니 요게벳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모세 어머니 요게벳. 여러분, 그녀는 바로의 명령, 그러니까 당시 태어난 노예 남자아이를 다 죽이라는 그런 바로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갈대 상자에 모세를 담아 아이를 숨겨서 나일강에 띄워 하나님께 이 아이를 맡깁니다. 이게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신은 죽죠. 자신은 죽어도 상관없다. 이 고백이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아들은 내가 살려야 되겠다. 나는 죽어도 좋으니 아들은 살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갈대 상자를 보낸 것입니다. 죽음으로부터 아이를 보호해준 진짜 그늘이 요게벳이 되어준 것입니다. 이후에 모세는 살아나서 <laughs> 자랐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순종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우죠.
어떤 의미에서 모세를 살려준 이는 요게벳인 거예요. 요게벳. 요게벳의 그 헌신적인 사랑이 모세를 가능하게 했고, 그 모세가 그 사랑을 기억해서 어머니의 나라 말이죠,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세우는 그런 과정에 요게벳이 있었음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이렇게 초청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실 이게 다 부모님의 마음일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힘들고 지칠 때 다 와라. 내가 그냥 맛있는 거 해줄 테니까 다 와서 쉬어라. 걱정하지 말아라. 아이고 고생하니 걱정하지 말고 내게 와서 쉬어라. 부모님이 그런 마음으로 자녀들을 끌어안습니다. 아직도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손바닥에 새기고 항상 기도하고 그들의 그늘이 되어주십니다. 그 은혜에 우리는 정말 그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되고 오늘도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하나 하고 마치겠습니다. 한 요양병원의 말기 암 환자인 노인을 돌보던 간병인이 있었습니다. 노인은 거의 말을 하지 않고 대부분의 시간을 창밖을 <laughs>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병원에서 보냈습니다. 하루는 간병인이 어르신, 자녀분들은 오시지 않냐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노인은 대답합니다. 아, 아닙니다. 그 얘들은 자주 오지는 않지만 햇볕 아래 잘 살고 있는 것만으로 저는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노인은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며칠 뒤에 이 노인은 죽었고 장례를 마친 후에 유품을 정리하며 수십 년간 자녀들에 대해서 기록한 노트가 발견이 된 거예요. 이분이 자녀들을 어려웠을 때, 힘들었을 때 글을 적었던 그런 노트였습니다. 그 중에 이런 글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둘째는 면접이 있었다. 내가 더 떨린다. 막내는 감기에 걸렸다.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 첫째가 아이를 낳았다. 나도 한숨도 자질 못해. 이게 부모님의 마음이고 아이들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일들로 인해 아파하면 부모님도 같이 아파하며 그렇게 평생 우리의 그늘이 되어 주셨습니다.
부모는 자녀 곁에서 늘 말없이 서 있는 그늘이십니다. 우리가 외로울 때, 또 우리가 두려울 때, 그리고 우리가 힘겨울 때 그늘이 되어 주신 그 부모님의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고 우리 역시 자녀들에게 좋은 그늘이 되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어버이 주일에 다시 한번 우리가 부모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또 영광 돌리고 또 부모님들께 또 효도를 다짐하는 그런 한 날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